자, 그러면은 피디님 현장에서 보면은 이제 뭐 영화 촬영이나 드라마 현장에서도 하는 그, 그 현장에서만 하는 행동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쓰이는 말들, 그 현장에서만 쓰이는 말들, 뭐 성칭, 아니, 속칭 은어라고 하는 것들이 있을 텐데 혹시 방송국 현장이나 그런 다큐멘터리 현장에서는 어떤 용어들이나 어떤 행동들이 있을까요?
음. 예. 예, 예. 예, 어, 뭐 부끄럽지만은 아직도 그 언론계 있는 추-, 신문사 출판국 같은데, 그다음에 건설 현장, 뭐 그다음에 영화 산업의 현장 촬영 등에서는 아직도 이제 일제 잔재 용어들이 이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장 입봉이라는 말이 연출 데뷔를 입봉이라고 하죠.
네. 예.
어, 그 다음에 뭐 누끼, 예, 누끼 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쵸.
누끼 뜬다라는 것은 이제 어, 시나리오상 뒷부분을 촬영의 편의상, 예, 뭐 장소나 뭐 카메라 이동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촬영의 편의상 뒤에 있는 씬을 먼저 찍는 거죠.
음.
한 장소에서. 예, 그걸 누끼 뜬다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끝났을 때, 아, 이제 누끼입니다.
아, 예.
누끼 들어갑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은 씬 칠을 찍고 있지만 씬 십오, 십육, 십칠을 먼저 찍겠다는 얘기죠.
예.
팔을 찍기 전에.
음. 같은 그 현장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래서, 예, 먼저 사전에 먼저 저 촬영한다는 누끼 뜬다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니주 깐다고 하죠. <laughs> 니주.
니주. <laughs>
니주는 원래 그 이제 세트 질 때 그 밑에 그 받침대로 쓰이는 그 네모난, 예, 예, 그 나무, 예, 예, 받침 나무입니다.
예. 받침대. 예, 예. 받침돌. 예. 아, 나무.
나무.
아, 예, 예.
나무로 돼 있어요.
예.
그걸 먼저 넣고 그 위에 이제 바닥을 깔고 거기에 집을 지어서 세트를 만드는 거죠.
네. 예. 음.
그게 니주인데 이제 말하자면 그 분위기, 앞뒤에 어떤 그 너 니주 깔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앞뒤 그, 그 어떤 문맥상에 이렇게 속임수를 쓰려고 하지 마, 뭐 이, 이런 뜻으로 이제 그 니주라는 말을, 그러니까 뭐 이렇게 깔고 들어간다, 예, 한 자락 깔고 들어간다, 이제 싹 약간 좀 이렇게, 예, 예, 뭐 이렇게 좀 속이려고 하는, 예, 그런데 니주 깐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아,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아. 예. 속이려고 한다. 그런 느낌이군요. 예.
근데 보통 이제 다 아실 겁니다만 격투 장면은 이제 다, 다찌마리라고 하지만 저 일본어 중에 다찌마와리, 그러니까 격투 장면, 폭, 폭력에서 어, 다음 씬은 다찌마리입니다.
예. 다짜란 말. 예. 아, 예.
그런 이제 그건 격투 장면이죠.
예.
예, 그리고 뭐 배우들이 직접 할 수도 있고 뭐 대역을 쓸 수도 있고 그 다찌마리 장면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 우리 보통 handheld shot을 대모찌라고, 예, 한다든가 아니면 야마라고, 우리 뭐 다 야마라고 하죠.
아, 그 격투 장면을 예. 네. 음. 예. 예. 그쵸. 대모찌라고 하고요. 예. 예.
야마는 원래 그 산 봉우리라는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구성을 할 때 기승전결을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해야 이제 흥미가 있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부분에서는 갈등이 증폭되면서 최고의 어떤 긴장감을 느끼게 하는, 그래서 구성을 그래프로 그리다 보면 이렇게 돼서 쫙 높은 봉우리처럼 올라가죠.
음, 예, 예. 그쵸. 예. 예. 예, 예.
거기가 야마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갈등이 증폭되고 극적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 극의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 그 핵심이라는 거죠.
아, 예. 예. 아, 핵심을. 예.
극의 핵심, 예, 극 스토리의 어떤 핵심이 되는 부분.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야마라고 하죠. 그 야마의 뜻은 이런 산봉우리라는 뜻인데 구성의 흐름을 나타날 때 제일 극적으로 최고조에 달았을 때 의 핵심 부분을 이제 야마라고 하는 거죠.
음, 네. 예. 예. 최고조에 나는 그게 핵심 부분을. 예. 예.
그 다음에 슬픈 눈물이 뚝뚝 흐르는 장면은 나미다라고 하죠.
네. 남이다.
나미다.
남, 남이다.
예, 육십 년대 한국 영화 보면 막 서로 뭐, 어, 이렇게 뭐 이별 장면이 나오고 그 나미다다.
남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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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여주인공이 눈물을 안약을 넣고 눈물 쭉 그러면 아, 나미다 뭐 이런.
네. 음. 네. 아. 예.
그 다음에 뭐 그 촬영 현장에서 그 호숫가나 강물에 햇빛에 반사된 거는 이제 끼라끼라.
예. 히라키라.
예, 그래서 끼라끼라가 예쁘게 보이잖아요.
예. 예.
낙조를 찍을 때거나 오후에 햇빛이 사이드에서 비칠 때 그 끼라끼라.
아, 그쵸. 예. 물 반사되는 물 반사죠.
예, 물 반사죠. 물 반사.
예.
뭐, 어, 물, 저, 물슬이라고 하나요?
예.
우리말도 예쁜 말이 있던데.
예.
그 물 반사되는 그 찍을 그 끼라끼라 또는 어, 소라백.
네. 네.
소라, 소라는 하늘색이라는 뜻입니다.
어, 예, 예.
예, 예, 연한 하늘색.
예.
예, 소라백은 그러니까 하늘 색깔을 배경으로 넣고 촬영을 한다. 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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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연기자가 이렇게 지나갈 때 뒤에 예쁜 구름과 흰, 파란 하늘과 예쁜 구름을 배경으로 이제 소라백, 예, 소라백으로 넣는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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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으로 그렇게 찍는다.
뭐 이런 등등.
음. 네.
뭐 아니면 대마에, 대마에 걸어라.
예.
오버숄더 한다는 거죠.
그쵸.
예, 오버숄더는 뭐 이런 등등.
오버숄더죠. 예.
어, 부끄럽습니다만은 아직도 이런 말들이 사실 쓰여요.
그쵸. 예.
또, 또 이런 말을 많이 써야 마치 자기가 폼나는 디렉터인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네. 음, 그쵸. 네. 네.
근데 이제는 좀 없어져야죠. 예, 많이 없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많이 없어졌는데 여전히 쓰이니까 이런 말을 보면 그냥 이해는 하시고 가급적이면 쓰지 않고 우리말로 쓸 수 있으면 더 좋은 말이 있으면 원어로 쓰고 이렇게 하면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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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항상 그 시간마다 이렇게 그 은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어, 본질적인 이유는 어, 이런 그 은어를 저희가 권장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음.
하지만 지금까지도 좀 안타깝지만 현장에서는 쓰이는 말들도 있고 지금은 좀 사, 사라진 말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예전부터 현장에 오셨던 분들은 입에 붙어서 자기도 모르게 사용되는 말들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현장에서는 실은 사용하진 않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어떤 건지 알아듣고 나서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은어들을 말씀을 드리고 그거를 다른 말로 어, 아까 예를 들어서 뭐 끼라끼라 같은 경우에는 뭐 물반사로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어, 생각을 하면서 순 우리말 아니면은 뭐 정확한 영어 명칭 요렇게 사용하는 어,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하나 더 있을까요?
네네.
<laughs> 니마이와 삼마이가 있죠.
<laughs> 니마이와 삼마이?
삼마이. 예. 그러니까 어, 일본어로 니가 두 번째고 삼이 세 번째죠.
네네. 예.
그러니까 어, 주요 출연자들을 쭉 소개할 때 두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게 니마이고 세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게 삼마이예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삼마이는 조연급이죠.
아,
조금 역할이 적고.
그쵸. 예.
어, 그런데 우리는 이제 삼마이 하면은 좀 이렇게 모자라는 사람 취급을 하죠. 예, 쌈마이라고 하죠.
쌈마이라고 하죠. 예, 예.
좀 모자라는. 근데 그것이 아니고 캐스팅 쭉 페이지에 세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약간 주요하지 않은 마이너 역할을 하고 있는 조연급이 삼마이고, 니마이는 두 번째 페이지인데, 원래 옛날 일본에서는 그 첫 번째 페이지는 여자 주인공 한 명만 한답니다.
예. 음, 네. 그쵸. 예. 예.
아, 그래서 니, 두 번째 페이지에 나오면은 상당히 남자로서는 거의 제일 아주 주요한 역할입니다.
아, 예. 예.
남자로서는. 그래서 니마이는 어, 남자 주인공이거나 아니면 나름대로, 나름대로 자기 충분한 역할을 맡은 사람을 니마이라고 합니다.
음, 네. 예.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비해서 세 번째 페이지는 좀 조연급.
예. 예.
그러니까 주연은 아니더라도 나름대로 역할이 충분히 주어진 사람, 그게 니마이.
아, 예. 음, 네.
삼마이는 조연급, 좀 역할이 좀 작은 사람.
아, 예. 예.
그래서 니마이, 삼마이라는 <laughs> 말도 많이 쓰이죠.
니마이 삼마이. 예. <laughs>
<laughs> 예.
보통 다큐멘터리 현장의 뭐 스텝은 어떻게 구성이 되고 그 현장의 스텝들이 다큐멘터리 분야에서는 각 현장의 스텝들이 각자 그 맡은 파트 하는 일들은 어떻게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예. 네. 네. 예. 어, 제가 처음 입사해서는 이제 드라마 조연출을 했잖아요.
네네.
어, 그때, 근데 지금은 뭐 그때는 조연출이 뭐 소품도 챙겨야 되고 의상도 챙겨야 되고 뭐, 뭐 밥, 그냥, 예, 촬영팀들 이렇게 밥도 나가야 됩니다.
네. 예. 예.
촬영 시작하면 그, 그 점심 배식해서 갔다 와야 되고 끝나면 또 저녁 준비해야 되고 뭐 연기자들 지방에 가면 그 여관들 여긴 누구누구 자고 여긴 이병 <laughs> 그런 것도 해야 되고 뭐, 뭐, 그, 뭐 미용 분장서부터 뭐 미용 분장 의상 녹, 뭐 싸그리 다 있었어요.
음. 네. 예. 예.
근데 지금은 혼자 다 했어요. 그 팔십 년대는.
아, 예.
근데 지금은 다 세분화되어 있죠.
그쵸.
예. 어, 그리고 다큐멘터리는 본질적으로 이제 혼자 하는 작업이지만, 예, 대부분 혼자 하죠.
네.
어, 대부분 혼자 직접 기획도 하고 카메라도 직접 하고 요즘은 그리고 혼자 하는 고독한 작업이지만, 어, 경우에 따라서는, 어, 카메라만 이렇게 별도로 할 수가 있죠.
아, 예. 직접 들고, 예.
카메라맨은 이 피디가 따로 있고, 예, 연출, 연출 기획자가 따로 있고, 촬영은 전문, 예, 차, 차 따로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그 현장, 현장에 따라서는 이제 뭐 조명이나 필요하면 특수효과나 아니면 뭐 요즘은 부감이나 드론샷이나 뭐 이런, 그리고 다큐멘터리도 요즘은 필요할 경우는 분장이나 미용도 할 수가 있죠.
피디가 따로 있고 카메라 있고, 예. 예. 촬영이 따로 있고, 예. 예. 음. 예. 예. 아, 예.
그리고 필요하면 다큐멘터리도 소품을 뭐 동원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필요하면 얼마든지 할 수는 있죠. 그러니까 뭐 다큐멘터리라고 해서 뭐 그런 분장이나 소품이나 미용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우리가 보통 다큐멘터리라고 할 때는 단 둘이 하거나 나와 카메라만 둘이 하거나 아니면 혼자 하거나.
네네. 음. 네네. 네. 예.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카메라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은 없었기 때문에 카메라와 보통 둘이 하죠.
음. 네네. 예. 음.
그래서 옛날에는 카메라도 이크가미 카메라 같은 경우는 혼자서 못했어요.
네네.
조수를 이렇게, 왜냐 배터리를 메고 다녀야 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반드시 카메라 있고 카메라 조수, 어시스턴트가 있죠.
아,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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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저까지 이제 세 명이 되죠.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니까, 회사니까 봉고차를 타고 가면 운전수가 하나 더 붙죠.
예.
그럼 네 명이 되죠.
아. 예, 예.
그 다음에 간단한 조, 조명, 썬건이나 이구짜리 한두 개 간단한 조명이 붙으면 이제 네 명 내지 다섯 명이 되죠.
예. 예. 네 명, 다섯 명.
보통.
예.
그러니까 이게 방송국 같은 이런 기관에서 할 때는 네 명이나 다섯 명이 되거나 아니면 간단한 경우에는 두 명이 가거나.
음. 네네. 음.
그렇지만 네 명이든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본질적으로 다큐멘터리는 사실상 혼자 하는 겁니다. 예.
아, 예.
어, 영화 같은 경우는 각 스태프들이 역할이 다 나눠져 있고 자기 역할의 촬영을 다 해죠.
그쵸. 예.
예, 연출팀이 있고 촬영팀이 있고 조명팀이 있고 뭐 분장, 소품, 음향 다 해서 각자 자기 역할을 다 합쳐서 종합예술로 디렉터가 다 합쳐서 하는 거지만, 다큐멘터리는 비록 스텝이 없고 고독한 작업이지만 비록 스텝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그 내용은, 내용은 그 기획자, 다큐멘터리스트죠.
음. 네. 예.
다큐멘터리스트 작가죠, 사실은.
예.
자, 다큐멘터리 작가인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것을 해주러 나왔을 뿐이죠. 그러니까 사실상은 이 사람이 할 수 없는 거를 이렇게 도와주고 서포트 해주는 거지 고독한 작업입니다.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다큐멘터리는 기본적으로 혼자 하는 작업입니다.
아. 예.
예, 예, 혼자 하는 작업.
아, 그게 완전히 다른 뭐 일반 촬영 현장이랑 다른 점이 그 부분이네요.
그렇죠. 예. 영화는 산업이고 종합예술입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이 붙어서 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음. 네네.
그러나 다큐멘터리는 사실상 현실적으로 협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혼자 나의 생각을, 내가 보는 세상을 카메라에 담는 겁니다.
혼자. 예. 예.
예. 그러니까 카메라는 아주, 저, 다큐멘터리는 혼자 하는 작업이죠.
예.
그러니까 외로울 때도 많고, 어, 그만큼 또 이렇게 외골수에 빠질 수도 있어요. 어, 그, 내 기호에 맞는 것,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 내 입맛에 맞는 것만을 쫙 모아놓고 이것이 정의고 이것이 옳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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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예. 예.
그렇게 한번 외골수로 빠지면.
예.
그러니까 다큐멘터리는 혼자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다큐멘터리 정신에 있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겸손하고 포용력을 갖고 나와 좀 더 다른 시각을 가진 사람을 안으려고 하는 노력을 스스로 늘 꾸준히 하지 않는다면은 내 다큐멘터리는 이렇게 한쪽으로만 빠질, 예, 예, 치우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음. 네. 치우칠 수 있는. 아, 예.
그러니까 내가 보고자 하는 것만, 내가 좋아하는 것만 막 모아놓고 이것이 다야라고 얘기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늘 경계해야 됩니다.
<laughs> 늘 경계해야 될 부분이 그 부분이다.
<laughs> 예, 예. 그렇지만, 그렇지만, 어, 공동 작업으로 할 수 없는 내가 보는 세상을 통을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써 또 다른 이런 면의 세상이 있다라는 것을 세상에 알려줌으로 인해서 세상을 더 다양하게 하고 풍부하게 하고 더 살찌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다큐멘터리스트는.
네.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보통 그 분야들마다 각자 그 매력적인 파트가 어, 분명히 있는데 방금 그 피디님이 말씀해주신 파트가 그 다큐멘터리 파트의 가장 매력적인 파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